우리나라에선 진짜 보기 힘든 희귀한 자동차입니다. 왕관 쓴 뱀이 사람을 잡아먹는 특이한 로고와 역삼각형 방패 모양 그릴이 특징적인 알파로미오입니다. 세계적으로 두터운 골수팬층을 갖고 있는 브랜드이며 장호장에도 팬들은 심장과 인내로 타는 차라며 보살 같은 얘기를 하는데요. 도대체 알파로미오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우선 알파로미오는 오래되고 매력적인 스토리를 품고 있습니다. 알파로미오는 1910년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1920년 엔초 페라리가 레이싱 활동을 시작하며 전설이 된 곳도 알파로미오이며 그랑프리 때부터 수많은 모터스포츠에서 무쌍을 찍어버렸습니다. 지금도 스포츠성 강한 자동차를 판매하며 고성능 모델에는 네잎클로버가 존재합니다. 레이싱 드라이버 우고 시보치가 차에 네잎클로버를 그리고 우승했지만 다음 해 레이싱 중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그를 기리기 위해 이 배지를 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모터스포츠에서는 늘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지만 고성능 모델을 만들다 보니 대중적인 차와는 점점 멀어졌는데요. 경영 악화로 팔려다니다가 피아트 그룹 산하에서 소형 차나 파는 브랜드로 전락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영광과 명성이 페라리와 맞먹는 수준이다 보니 골수팬들이 엄청나며 최근 신차 출시와 함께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